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취, 취임 삼 일 만에 통화를 했습니다. 뭐 사 일날 취임식을 했고 육 일날 통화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게 뭐 그 대통령 뭐 세계 각국 어디라도 또 특히 우리처럼 뭐 한미 동맹 관계에 있는 이런 국가의 대통령 선거가 끝난 후에 삼 일 만에 통화를 한 것은 조금 그 다소 이례적이다, 늦었다, 뭐 이런 평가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통화를 한 이후에 칠 일까지 이 백악관에서는 별다른 입장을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뭐 이 얘기했던 내용을 뭐 민주당에서 카드뉴스 같은 걸 만들어서 돌리더라고요.
네.
어떤 대화를 나눴답니까? <laughs>
뭐 통상적으로 취임 뭐 당선을 축하한다 뭐 그런 거겠죠. 그리고 또 이재명 저기 대통령 측에서는 골프 얘기도 했고 어, 조만간 뭐 방미를 해달라 요청을 했다고 하는데 미국 측에서는 반응이 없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네.
아직까지.
음, 네.
그거에 대해서 트, 어, 트럼프 대통령이 X에 통상적으로 올리거든요.
네.
그런데 올리지도 않고 국무부라든가 대변인 그 댓글, 어, 댓글 단 걸 보면은 한국 큰일 났다.
백악관 대변인. 네. 음,
뭐 그런 얘기도 하고, 그래서 중국의 정치 개입을 우려한다.
네.
어, 그런 것이 미국의 어떤 시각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지금 김민석 그 국무총리 내정자, 내정을 하, 하지 않았습니까?
네. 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미, 미 문화원 방화, 어, 방화 사건으로 징역 삼 년인가 사 년을 과거에 선고받은 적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에 대해서 상당히 우려하는 그런 시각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테러. 네. 음. 네. 네.